안녕하세요. 응답을 아주 잘하는 학생입니다. 예. 교회는 오늘을 성령 강림 대축일이라 그래요. 사도들이 다락방에 모여 있을 때 성령께서 불효 모양으로 내려왔다. 여기 보면은 7개죠. 구름 기둥 같은 게 성령의 은사는 7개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성령이 내리면서 제자들이 두려움에서 담대함으로, 절망에서 희망으로, 또 여러 가지 괴로움을 하느님의 자비로 이겨낼 수 있으면서 이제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고 안 계시지만 젖된 아이가 이제 스스로 설 수 있는 것처럼 우리 사도들이 스스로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게 됐다. 그래서 성령 강림 대축일을 이제 교회가 시작된 날이다 그래요. 그래서 교회가 시작된 오늘을 우리는 성령 강림 대축일로 여기고 있습니다. 첫 번째 교황이 베드로고 267번째 교황이 지금 성함이 어떻게 되죠? 레오 14세. 지난 2000년 동안 우리 교회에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때로는 영광이, 때로는 아픔이, 때로는 희망이, 때로는 절망이. 그럼에도 우리 교회가 2000년 역사를 이어올 수 있는 것은 교황님들이 잘해서도 있겠지만 성령께서 이 교회를 보호하고 지켜주셨기 때문에 그렇다고 저는 생각해요. 지난 6월 3일 날 대한민국의 대통령 선거가 있었어요. 저는 5월 20일 날 제가 대한민국 국적을 가지고 있으니까 달라스 출장소 가가지고 투표를 이렇게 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12명이고 예수님께서 12명의 제자와 하느님 나라를 선포하셨는데, 제가 태어나서 저와 같은 동시대에 살았던 대통령이 쉬어보니까 12명이에요. 참 신기해요. 그래서 제가 태어났을 때는 박정희 대통령이 계셨어요. 그분은 새마을 운동을 이렇게 시작했고 우리도 잘 살아보자 말씀하셨고 조국의 근대화를 위해서 중화공업을 육성해서 또 경부고속도로 이런 거를 개통하고 대한민국이 발전할 수 있는 토대를 마련했죠. 그 다음에 대통령이 최규하 대통령이 있었어요. 그분은 국무총리였었는데 박정희 대통령이 유고시에 대통령직을 잠시 맡아서 잘 이끌었어요. 그리고 대통령이 전두환 대통령이 이렇게 나왔는데 아주 강력한 또 지도력이 있었죠. 그래서 86 아시안 게임을 개최했고 또 88 올림픽 게임을 유치하는 그러한 일을 했습니다. 그리고 노태우 대통령이 이제 나왔는데 그분은 6.29 선언으로 직선제로 대통령을 뽑는 그러한 결정을 내렸고, 노태우 대통령은 북방 정책을 추진했어요. 그래서 중국과 러시아와 우리가 외교 관계를 맺게 했고 또 러시아와 차관을 주고받는 그러한 일을 했습니다. 노태우 대통령 다음에는 김영삼 대통령이 3당 합당으로 대통령이 되었고 금융실명제라는 것을 실시해서 투명한 경제를 만들도록 했어요. 그리고 그분이 한 말 중에 저는 기억나는 게 닭의 모가지를 비틀어도 뭐는 온다 그래요? 새벽은 온다, 이런 얘기를 했죠. 김영삼 대통령 다음에 김대중 대통령이 선출됐는데 그분은 사수 끝에 됐어요. 네 번째 도전만에 대통령이 돼서 그분이 대통령 선거에 나왔을 때 슬로건이 나는 준비된 대통령이다. 왜? 네 번이나 도전했으니까 얼마나 많이 준비했겠어요. 그리고 그분은 IMF가 어려운 상황에서 국가적인 위기를 극복했고 생각나는 게 있어요. 뭐 모으기 운동? 금 모으기 운동. 그래서 뭐 이런 거 해가지고 또 그분은 남북 정상회담과 햇볕 정책으로 개성공단, 금강산 관광 이런 거를 시작했고 그 공로를 인정받아서 노벨 평화상을 받았어요. 김대중 대통령 다음에 또 선출된 대통령은 노무현 대통령. 그분은 지역주의의 벽을 허물려고 노력했고 그분이 한 말 중에 기억나는 것은 민주주의는 깨어있는 시민들의 힘으로 발전한다 그랬어요. 그리고 노무현 대통령 다음에 또 선출된 분이 이명박 대통령. 그분은 경제 대통령을 표방했고 그분이 서울시장이었을 때 청계천 복원하는 걸 제가 당시에 명동에 살았기 때문에 생생하게 볼 수 있었어요.
그 다음에 대통령이 된 분이 박근혜 대통령, 최초의 우리나라 여성 대통령이죠. 선거의 여왕이라고 불렸어요. 미국은 아직까지는 여성 대통령이 안 나왔죠. 한국은 여성 대통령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다음에 나온 분이 문재인 대통령, 그렇죠? 그분도 남북관계를 회복하려고 했고 정상회담을 했고 또 트럼프와 김정은 국방위원장이 회담할 수 있도록 다리를 놨어요. 참 아쉬운 게 그때가 2019년인데 트럼프 대통령하고 김정은 국방위원장이 하노이에서 만났을 때 잘 됐으면 또 우리나라가 대한민국이 어떻게 됐을지 모르겠는데 아쉽게도 그때는 좀 결렬이 됐습니다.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이 임기를 마치고 윤석열 대통령이 이렇게 또 선출됐죠. 그분은 뭐라고 이야기를 했냐면 나는 조직에 충성하지 사람에 충성하지 않는다. 그런 이야기를 남겼어요. 그리고 21대 대통령으로 이재명 대통령이 선출됐어요. 저는 이분이 국민을 위한, 국민에 의한 국민의 대통령이 되기를 또 기대합니다. 제가 동시대에 살았던 이 12명의 대통령이 잘 했기 때문에 물론 공과 과가 있겠지만 대한민국은 원조받던 나라에서 원조하는 나라가 되었고 또 지구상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 중에 하나에서 선진국으로 발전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대한민국이 군사력으로 경제적으로 세계를 선도하는 것이 아니라 문화와 예술로서 세계를 선도하는 그런 나라가 되면 좋겠다 생각합니다. 교회의 역사도 그렇고 대한민국의 근대화의 길도 그렇고 저는 성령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에 오늘날까지 올 수 있지 않았나 싶어요. 여러분들 오면서 오늘 성령 칠은 하나씩 뽑았죠? 저는 효경을 뽑았어요. 하느님을 섬기는 그 마음으로 교우 여러분들을 섬기라는 뜻으로 제가 받아들였어요. 성령의 은사는 7개죠? 그렇죠? 슬기, 통달, 의견, 지식, 굳셈, 효경, 두려움. 이런 거 외우는 것도 이제 쉽지가 않아.
그 다음에 성령의 열매는 몇 개가 있어요? 9개. 사랑, 기쁨, 평화. 그렇죠? 친절, 인내, 선행, 지식, 온유, 절제. 다행이네, 안 까먹어서. 이러한 성령의 열매가 이렇게 있어요. 여러분들이 오늘 성령의 은사를 받았는데 그거를 받아서 내 안에 갖고 있는 것만이 아니라 그것이 어떻게 열매를 맺어야 돼요. 저는 효경을 뽑았는데 제가 맺어야 될 열매는 뭔가 생각하니까 사랑과 기쁨과 평화가 돼야 될 것 같아요. 하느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내가 내 이웃을 사랑해야지. 하느님을 사랑하니까 내 삶이 기뻐해야지. 하느님을 사랑하니까 내가 늘 평화로워야지. 여러분도 각자 각자 여러분들이 오늘 뽑은 성령의 은사를 여러분의 삶 안에서 열매를 맺으면 좋겠어요. 예수님께서 씨 뿌리는 사람의 비유에서 말씀하시잖아요. 어떤 씨는 길가에 떨어지고, 어떤 씨는 자갈밭에 떨어지고, 어떤 씨는 가시밭에 떨어진다. 그러나 어떤 씨는 좋은 땅에 떨어져서 열매를 맺는데 30배, 60배, 100배 열매를 맺는다. 오늘 여러분들이 뽑은 성령의 은사가 여러분 마음에 좋은 밭으로 만들어서 사랑과 기쁨과 평화의 열매를 맺을 수 있으면 좋겠어요. 친절과 인내와 선행의 열매를 맺을 수 있으면 좋겠어요. 지식과 온유와 절제의 열매를 맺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잠시 묵상하죠.